정청래 잡는 데는 우상호만한 인물이 없는 상태다. 근데 지금 잘 안 잡혀. 그러니까 이제 정무라인을 더 강화하겠다 이거야, 대통령께서. 저는 지금 좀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오십이 점 영 퍼센트가 나왔어요. 예, 그다음에 이제 갤럽 여론조사도 오십 퍼센트 초반이 나왔습니다. 뭐 비슷하게 나왔을 거예요, 지금 리얼미터 여론조사하고. 근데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이제 위험 신호가 오는 겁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더 물어뜯을 거예요. 최근에 뭐 밑도 끝도 없이 대통령을 막 국민의힘이 물어뜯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도 지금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지지층이 결집하고 있는 거야. 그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것도 집권 초기예요, 지금. 집권 일 년 차야. 이제 백 일 좀 지났어. 근데 이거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다음 주면은 지지율이 뭐 다음 주에 연휴여가지고 여론조사가 안 나오겠지만은, 그러니까 이번 주 발표되는 여론조사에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여론조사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이대로 가면은. 내일 또 뭐 조희대 청문회 한다고 그러는데 뭐 하나마나 결과가 지금 뭐 정해져 있는 청문회고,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조중동과 국민의힘이 굶주린 하이에나들처럼 대통령을 물어뜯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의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지금 대통령 앞에 여러 가지 난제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글로벌, 어, 이슈들이 어, 그닥 긍정적인 이슈가 없어요, 지금. 뭐 지금 눈앞에 있는 게 이제 한미 관세 협상 문제고, 예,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 어, 투자 문제를 둘러싸고 미국하고 지금 치열하게, 예, 협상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여론조사는, 어, 적신호가 들어왔다고 봅니다. 오십이 퍼센트에서 이게 사 대로 떨어져 버리면은 집권 초기에 대통령을 흔드는, 어, 안 그래도 지금 당이 도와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흔드는 세력들이 집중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고, 또 지방선거가 눈앞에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도 사활을 걸고 대통령을 물어뜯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대는 어떻게든 지금 방어를 해야 된다. 대단히 위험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대통령께서도, 어, 저는 좀 적극적인 지금 조치를 취하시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 드는 뉴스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오늘, 예, 이런 뉴스 나왔어요. 성남 라인, 어, 대통령실 전면 배치, 비서실장, 정무수석, 어, 권한 강화. 그래서 요 김남준 제일 부속실장이에요. 예, 이게 이제 성남시장 시절에 아마 대변인을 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최측근 중 한 명입니다. 그래서 김남준 제일 부속실장을 대변인으로, 어, 이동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김현지 총무비서관 역시 이제 성남 멤버죠. 예, 뭐 최측근으로 요즘 뭐 김현지 비서관이, 어, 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예, 실세 중에 뭐 실세다 뭐 이따위 소리가 나오는데, 뭐 어쨌건 간에, 예, 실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총무비서관이 제일 부속실장으로 어, 이동하는 이런 지금, 어, 인사가 단행이 됐어요. 예, 그래서 김남준 제일 부속실장은 뭐 대통령의 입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오랫동안 이재명 대통령과, 어, 호흡을 맞춰왔던, 예, 그런 인물입니다. 어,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어요. 김현지 비서관과 함께, 예, 김남준, 김현지가 이재명 대통령을 가장 오랫동안 모셔온, 어, 그런 인물들로 알려져 있고, 측근 중에서도 최측근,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했던, 예, 성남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재명 대통령과 떨어져 있었던 본 적이 없었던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었던 인물들이, 어, 김남준 원래 이제 언론인 출신이어서 그 대변인으로, 어, 다시 복귀를 했고, 공동 대변인이죠. 강유정 대변인과 함께. 그 다음에 이제 김현지 비서관이 제일 부속실장.
대통령의 일정을 이제 관할하는 어, 또 중책이죠. 예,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지금 예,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경향신문과의 통화에서 대변인실 보강 차원에서 어, 계속 논의를 해왔고 외부에서 누굴 데려오는 것보다 대통령의 의중을 잘 아는 어, 내부 인사를 배치하자라는 어, 얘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정부 홍보라인 인사도 조직 개편을 했어요. 그래서 홍보수석 산하에 있던 어, 김남국 디지털 비서관 직책은 그대로 유지하고 어, 비서실장 직할 자리로 옮기게 됐어요. 김남국, 그러니까 비서관이 어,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라는 직함은 그대로 유지가 됐는데 비서실장이 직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권승정 국정기획비서관은 정무기획비서관으로 직책 명칭을 바꿔서 정무수석실 산하로, 예, 정무수석실도 지금 강화를 한 거죠. 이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측근들이 전진 배치되는 어, 이런 인사, 특히 홍보와 정무 라인을 강화하고 있어요. 정무 라인을 강화한다라는 건 당에 대한 그립을 강화하겠다라는 거죠, 대통령이. 어, 지금 우상호 정무수석이 뭐 과거의 어떤 행적 때문에 우상호도 수박이다, 뭐 삼팔육은 다 수박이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상호 정무수석이 지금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선택이 옳았어요. 강훈식, 우상호 다 친문 삼팔육, 삼팔육 계열의 정치인들이긴 한데 이재명 대통령이 대담하게 등용을 해가지고 지금 강훈식, 우상호가 자기 역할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더 힘을 실어준 거예요. 그래서 정무수석의 비중을 강화한다라는 건 당을 쥐겠다 이런 뜻이면 보면 돼요. 그죠? 우상호 정무수석이 제가 그, 어, 정청래 담당 일진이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 그러니까 삼팔육 성골이고 우상호는 그 총학생회장 출신 뭐 이런 사람 다 성골이잖아. 그다음에 스카이 연, 연고대, 서울대 연고대, 그, 그 학생운동에도 학벌주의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우상호 뭐, 그 누굽니까? 어? 이인영, 임종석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성골이고 뭐 정청래 뭐 등등등, 예, 여기는 이제 가방 못 쥐고 뭐 이런 게 있어, 이런 역사들이. 그래서 우상호 정무, 우상호 정무수석한테는 정청래 대표가 일단 한 수 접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 그런 거 있잖아. 옛날에 뭐 군대 가면은 한 번 뭐, 어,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그래서 뭐 해병대 막 기수 막 이런 거 따져갖고 사회 나와가지고도, 어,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예, 사회 나와도 해병대 기수로 막 해병대들끼리는, 어, 막 뭐 절하고 막 그러잖아. 경례하고. 그러니까 학생운동도 비슷한 게 있어요. 어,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과거에 이제 학생운동 때 이 서열이 어떻게 됐느냐가 그냥 평생 가, 평생. 그러니까 한 번 의장은 그냥 영원한 의장이야. 그래서 일단 그 우상호 정무수석 그 한테는 정청래 대표가 어, 접고 들어가는 게 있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무수석을 참 잘 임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정청래 잡는 데는 우상호만한 인물이 없는 상태다. 근데 지금 잘 안 잡혀. 그러니까 이제 정무 라인을 더 강화하겠다 이거야, 대통령께서. 어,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김남국 디지털 소통 비서관을 비서실장 밑으로 보내는 건 뭡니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하고 커뮤니티 관리. 이걸 직접 쥐고 하겠다 이거지. 감이 안 오시나? 예? 김남국 디지털 소통 실장을, 예, 그 뭐 국민소통실 이런 데다 놔두면은, 어, 그거는 이제 대통령한테 직보가 안 되잖아요. 어, 그런데 바로 끌어올려가지고 지금 유튜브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 최한욱이가 방송 잘하고 있는지, 인터넷 커뮤니티 분위기는 어떤지, 어, 이런 거를 비서실 차원에서 직접 관리를 해가지고 대통령께 직보를 하겠다. 직접 쥐겠다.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더 중요한 얘기를 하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까 이제 김남준 대변인이 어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본인의 메시지를 아마 이제 김남국 대변인을 통해서 정치적인 메시지가 많이 나오지 않겠나. 어 강유정 대변인은 이제 국정 운영과 관련된 이런 메시지, 그동안 해오던 일들을 하게 될 텐데, 어 김남준 대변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통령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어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김남준 대변인을 통해서 정치적 메시지를 네, 많이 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 정치에 대한 어떤 그 개입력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대통령의 정치적 의중을 더욱 적극적으로 어 국민들께 전달을 하겠다. 어, 저는 이런, 이런 의미가 있지 않는가, 예, 이렇게 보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대통령이 본인의 어떤 정치적 발언력을 좀 더 높이겠다. 예, 직접적으로 국민들하고 소통을 강화하겠다라는 이런 메시지라고 보시면 돼요. 예, 김현지 제일 비서관을 이제 부속실장으로 이동을 하고 김남준 어, 부속실장이 어, 대변인으로 지금 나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대통령께서 본인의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좀 더 명확하게 전달하겠다. 어, 그리고 디지털 소통 비서관, 어, 김남국 비서관이 비서실로 직할로 들어가는 건 민심을 좀 더 정밀하게 청취를 하겠다. 지금 유튜브 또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민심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 이걸 좀 정확히 파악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어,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과 소통을 하겠다. 어, 뭐 그런 저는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정무수석실을 강화해서 당에 대한 어떤 개입력을, 그립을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예, 그렇게 나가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